네, 오늘은 제가 어, 외대에서 강의를 하는 날입니다. 금요일마다 이번 학기에는 이제 언어와 인지 수업을 두 개 했고요. 그러 수업을 이제 끝나고 이제 세 시부터는 대학원을 가서 어 제가 지도 교수님 하시는 수업을 이제 듣는 상황입니다. 이제 지금 너무 어려워서 제가 지금 흰 것은 종이요, 검은 것은 글씨. 그러고 이제 수업이 끝난 뒤 저녁 약속이 있어서요. 네, 회기역에 파전 먹으러 이 차 가는 장면입니다. 행복해요. 저는 행복한 사람. 한편으로는 이제 대학원을 추천하는 이유는 자기가 부족하다는 걸 깨닫는 순간 결정을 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때 이거를 극복할 거냐 아니면은 아 이거 나 안 되니까 어, 나가야 될 거냐 그걸 이제 선택하게 되는데, 만약에 내가 버티겠다고 결정하는 순간 그걸 버틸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지게 돼요. 그래서 제가 대학원을 추천하는 거거든요. 일반적으로 뭔가가 좀 어렵다 그러면 그냥 바로 뛰쳐나갈 수가 있잖아요. 근데 대학원은 바로 뛰쳐나가기에는 본인이 이미 선택한 게 있으니까 뛰쳐나가기가 좀 어려워요. 그러니까 내가 잘 못하더라도 조금 버텨야 될 어떤 동기가 생기는 거죠. 그리고 그 환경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왜냐면 이제 대학원 동기라던가 선후배, 지도 교수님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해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대학원 다니고 사람들 만나고 하다 보면은 계속 무리해서 압박을 받아요. 강한 푸시라기보다는 이런 거죠. 뭐 지금 몇 학기야? 뭐 논문 주제 정했어? 논문 주제 뭐야? 종합시험 봤어? 이제 노-, 논문만 쓰면 되는 거야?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안부 인사하듯이 서로 만나면 이제 언제쯤이면 너를 안 볼 수 있을까? 뭐 이런 이제 질문을 계속 서로 던져요. 뭔가 해야 될 미션들이 이제 계속 있는 거죠. 졸업을 향해서. 근데 이 논문 쓰는 게 생각보다 진짜 어려운데 이걸 혼자 하기는 어려워요. 그러니까 내가 박사과정생인데 혼자 단독 저자로 논문을 쓴다? 이거는 예, 어렵죠. 팀으로 이제 논문 쓰는 걸 계속 연습하게 되는데 그 팀을 짤 수 있는 기회가 이제 대학원에서 생기는 거죠. 그렇게 팀에서 논문 스터디 하다 보면 내가 진짜 얼마나 빠가인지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. 예. 그리고 내가 이거 너무 민폐 끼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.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누가 너 진짜 머리 진짜 나쁘다 <laughs> 이렇게 말을 하진 않아요. 우리 뭐 대학원 관련된 뭐 영상 같은 거 보면 뭐 빅뱅 이론에 뭐 셸든이 막 미쳐가지고 <laughs> 주위 사람들한테 막 진짜 너 너무 머리 나쁘다 이렇게 막 말을 하잖아요. 그런 거 보면 이제 대학원에서 서로 이렇게 인신공격하고 막 이런 것들이 되게 비일비재할 것 같고 막 교수님이 막 이 똥멍청이 새끼 막 이렇게 <laughs> 욕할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아, 물론 이건 제 경험입니다. 다른 데는 어떤지 모르겠어요. 제 경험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근데 왜 그런가 생각해보면 교수님들은 이미 학생들이 이미 그 똥멍청이라는 거를 알고 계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자기가 그 욕을 해봐야 자기 이미지만 나빠진다 뭐 이걸 알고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, 학생들을 이제 기죽여가지고 이제 나가게 하려는 게 목표는 아니시잖아요. 예, 지혜로우신 분들이니까 그러니까 기를 죽이려고 하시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리고 같은 이제 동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뭐라고 뭐 남을 하대하나 뭐 이런 생각이 기본적으로 또 있는 것 같아요. 빅뱅 이론에 나오는 셸든은 자기가 너무 천재니까 남을 하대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똑똑하다. 그러니까 이제 하대할 수 있는 거고, 대부분 이제 대학원생분들은 조금 많이 겸손한 상태예요. 나보다 못한 사람이 있지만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다. 이거를 이제 이미 다 알고 계셔가지고 서로 좀, 좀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좀 격려하는 분위기긴 해요. 가능하면 서로 좀 조심하고 사회성 갖고 좀 미안해하고 그런 마음이 있다면 능력 있는 분이 좀 캐리해주고 좀 부족한 사람은 좀 이렇게 몸쓰는 일 <laughs> 그런 걸 이제 하면서 서로 이렇게 균형을 맞춰가면서 이제 팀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부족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배우려는 이제 의지가 있다. 그러면 조금 아, 완전히 막 친절하게 이렇게 과외 주듯이 가르쳐 주는 건 아니지만 거기서 뭔가를 배울 수가 있어요. 뭔가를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본인의 의지가 있다면 정말 많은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석사 졸업을 하고 나서 공부하는 방법을 정말 잘 알게 됐어요. 그래서 기존에 뭐 문제 풀고 뭐 아 그런 거 진짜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, 그래서 공부를 진짜 제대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됐고, 그걸 이제 봄결 심화반에서도 이제 적용해서 많이 수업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정리하자면 대학원에 오면 좋게 말했을 때 겸손해진다. 좀 중립적인 표현을 쓰자면 자신의 한계를 느끼게 된다. 그리고 나쁘게 말하면 자괴감을 느끼게 된다. 그 한계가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의 경우에는 영어와 수학에서 크게 한계를 느꼈다. 만약에 그 과정을 버티겠다는 의지를 갖고 버티려고 한다면 좋은 사람들, 똑똑한 사람들 사이에서 연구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. 그 기회를 주는 커뮤니티가 대학원인 거죠. 만약에 그 과정을 견뎌서 이겨낼 수만 있다면 굉장히 큰 어, 성장을 얻을 수 있다. 그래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싶다면 그 의지를 꽉 붙잡아줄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하다면 대학원을 추천드립니다. 그런데요, 인간이 꼭 학문적으로 성공해야 할까요?